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세계 검의 역사 1부에 이어 2부를 준비했습니다. 2부에서는 동양의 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중일 3국은 양날검이 없진 않았으나 일반적으로 외날검을 사용했습니다. 찌르는 것보다 베는 것을 더 중요시했던 거죠. 동양식 외날검을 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마 한국사에서 가장 오래된 검은 청동기 시대의 비파형 동검과 세형 동검이겠죠. 그런데 청동으로 만들어진 이 검들은 살상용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장식용 혹은 제사를 지낼 때 상징적으로 두는 제기용이었습니다. 삼국의 고구려 백제 신라는 보통 손잡이의 끝에 동그란 장식이 고리처럼 달린 고리자루 큰 칼을 사용했습니다. 아마 박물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한자식 이름으로 환두대도라고 합니다. 고리자루 큰 칼의 손잡이 고리에는 여러 장식을 새겼는데 신라의 천매총에서 발견된 고리자루 큰 칼에는 봉황의 머리를, 백제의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고리자루 큰 칼에서는 용의 머리를, 합천 옥전 고분에서 출토된 가야의 고리자루 큰 칼에서는 용과 봉황머리 모두를 새겨 넣었습니다. 그렇다면 외날검 도만 사용하고 양날검 검은 사용하지 않았느냐 하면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검을 사용하기는 했는데 검은 주로 지휘관들이 상징적이고 권위적인 목적으로 차고 다녔습니다. 고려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반 병사들은 환두도를 사용을 했고 지휘관들은 단검이라는 양날검을 소유했습니다. 조선시대의 보병들이 사용했던 검은 이전의 환두도에서 발전한 환도였습니다. 환두도는 동아시아 전체에서 썼고 조선의 기술로 만든 조선의 검을 환도라고 했죠. 차이점은 거의 없고 만드는 공정이 조선의 기술로만 되어 있고 검의 형태는 거의 동일하지만 손잡이 끝에 달린 고리 모양의 장식이 사라졌죠. 그리고 길이도 삼국시대나 고려시대에 비해 현저하게 짧아졌습니다. 조선은 검보다는 활에 집중하려고 해서 짧아졌죠. 조선시대 무과 시험에서도 도검 시험 능력은 없었고 대부분이 궁술 혹은 기마술 전형이었습니다. 조선은 검술에 대해서는 딱히 신경을 쏟지 않았던 거죠. 조선시대에도 양날검이 존재했는데 고려시대처럼 검은 제의나 장식용, 많이 쳐줘봤자 수련용으로 쓰였을 뿐 전투용으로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조선시대의 사인검이 있습니다. 만약 사극 드라마나 영화에서 사인검으로 싸우는 전투 장면이 있으면은 여러분 고증 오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선시대에도 찌르는 검이 있었습니다. 바로 창포검인데요. 정식 군인들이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항상 짧은 환도에 비해 길쭉한 직도 창포검은 주로 민가에서 사용됐습니다. 사도세자가 창포검을 애용했다고 하네요. 조선에도 길이가 긴 장검도 있었습니다. 쌍수검이 대표적인데 이순신 장군이 사용했던 검이 바로 쌍수검입니다. 쌍수검은 두 손으로 들어야 한다는 뜻으로 칼 손잡이가 매우 긴 것이 특징이죠. 이순신의 장검은 무려 2m에 이른다고 하죠. 이런 특이 케이스가 아니고선 대부분 짧은 외날검, 환도를 사용했답니다. 조선 후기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가 쓴 무예신보를 바탕으로 더 확장시킨 정조의 무예도보 통지는 당시 존재하던 무기와 전투술을 정리한 책으로 아주 자세하게 검과 검술을 엮어 정리해두었죠.
다음은 중국입니다. 성능의 차이는 무기별로 한중일이 차이가 있겠지만 전근대의 거의 모든 무기는 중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은 춘추 전국시대 때 한중일 중 가장 빠르게 철기시대로 돌입했으며 또 가장 먼저 춘추 전국시대라는 대전쟁을 맞닥뜨렸기 때문이죠. 원래 중국은 양날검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한나라 때 기마민족인 흉노족과 효율적으로 싸우기 위해 검보다는 도가 유리했고 그래서 탄생한 게 환두대도입니다. 환두대도가 한국과 일본으로 전파되었고요. 고대 동아시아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했던 환두대도도 고대 중국에서 만들어졌던 것이죠. 중국의 환두대도는 우리나라 것보다 좀 더 우람했습니다. 고리의 장식도 한국보다 훨씬 다양하고 특이한 게 많죠. 한나라 때 시작한 환두대도는 곧게 뻗은 직도였고 당나라 때부터 칼이 조금씩 휘기 시작했습니다. 송나라 때는 창 언월도를 개량한 박도가 나왔습니다. 큰 칼, 대도의 한 종류인 박도는 군인과 민간에서 두루 쓰였고 살상력이 어마무시했다죠. 명나라 때는 장도도 유행을 했습니다. 큰 장도 같은 경우 칼날과 칼 손잡이 길이가 동일한 케이스도 있죠. 송나라 때 나온 박도 이후로 중국은 대도를 애용했습니다. 청나라 때는 소의 꼬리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우미도는 휘어져 있는 대도이며 청나라의 강희제가 사용했다는 강희황제 어용전도를 보시면 황제다운 휘황찬란한 대도 겸 장도이죠. 훗날 중일전쟁 당시 중국 국민당군도 대도를 언제나 장착하고 다녔습니다. 자, 드디어 일본 등장입니다. 중국의 창, 한국의 활이 있다면 일본은 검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건 그 나라의 무기가 세계적으로 가장 우수하다는 뜻이 아니라 각국의 자국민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무기들이란 뜻입니다. 일본은 아주 오랜 세월 사무라이 시대를 거치면서 칼은 일본의 자존심이자 심장이 되었습니다. 일본을 문학적으로 국화와 칼이라고도 부르잖아요. 사무라이 시대 전에는 일본도 중국이나 한국에서처럼 환두대도를 사용했습니다. 물론 일본식 환두대도도 중국이나 한국처럼 약간의 변형을 가미했기 때문에 두추대도, 원두대도, 흑작대도, 규두대도 등의 이형들도 존재했습니다. 하나같이 곧은 외날형 직도죠. 일본은 1185년 가마쿠라 막부, 1336년 무로마치 막부, 중간에 전국시대, 그리고 1603년 마지막 에도 막부, 이렇게 세 차례의 막부시대, 이른바 사무라이 시대를 맞습니다. 1185년 가마쿠라 막부가 시작되고 1868년 메이지 유신으로 에도 막부가 종말을 고하기까지 거의 700년이 사무라이 시대였던 거죠. 최초의 막부 가마쿠라 막부 때 비로소 우리가 아는 일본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첫 일본도는 타치였습니다. 이전까지 일본에서의 환두대도는 직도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타치부터는 일본도는 완만하게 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일본도라고 정형화하기엔 그저 환두대도를 구부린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죠. 가마쿠라 막부 시대에 전설적인 대장장이가 있었으니 소슈 마사무네입니다. 그가 만든 검은 워낙 명검이라 마사무네 자체가 명검을 뜻하는 단어가 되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명성이 워낙 자자해서 진품보다는 가품이 훨씬 더 많다고 하며 현재 남아있는 마사무네 진품들은 단도밖에 없다고 하네요. 가마쿠라 막부 시대를 주름잡던 칼은 타치였으나 두 번째 막부시대 무로마치 막부 때부터는 카타나가 일본도의 중심이 됩니다. 카타나는 타치에 비해 길이가 짧아 휴대하기가 편했으며 칼의 폭은 타치보다 넓어 훨씬 강력했습니다. 카타나의 공식 명칭은 우치가타나입니다. 카타나가 일본도의 전형이 되는데 타치와 카타나의 차이점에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착용 방식인데요. 타치는 허리에 끈으로 고정시키지만 카타나는 허리춤의 옷 안으로 꽂아 넣고 다닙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 유연석 배우가 연기한 구동매가 늘 카타나를 옷 안에 꽂아 넣고 다니죠. 일본도는 크게 타치와 카타나로 구분되는데 이 외에도 길이가 1m에서 3m에 육박하는 대형 일본도 노다치와 휴대용 와키자시가 있었습니다. 노다치는 일본의 전국시대와 임진왜란 때 가장 많이 사용되었고 조선군인은 노다치를 보고 엄청난 충격을 먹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노다치는 휴대하거나 다루기는 힘들었으나 한 번의 공격만으로 어마무시한 위력을 발휘했다죠. 한편 와키자시는 노다치와 정반대로 단검이었으며 이는 호신용으로 쓰였습니다. 간혹 매체에서 일본 사무라이들이 긴 칼과 함께 짧은 칼도 같이 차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짧은 칼이 와키자시이고 와키자시만큼은 결코 몸에서 떨어뜨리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이 칼에 대해 진심이며 서양의 대중매체에서도 일본을 그릴 때는 항상 칼과 관련된 인물들로 그리기 마련이죠. 하지만 실제 막부시대 일본 도의 칼이 그렇게 우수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본 사무라이들끼리의 내전이었던 전국시대, 이른바 센고쿠 시대는 칼의 이가 너무 쉽게 부러졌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나는 철의 재질이 그렇게 우수하지 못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사무라이들끼리의 전쟁은 끊이질 않고 싸우기는 해야겠으니 제조 방식과 야금술을 발전시키며 일본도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 애를 썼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도 보병대 보병전에서 조선군이 절대 일본군을 이길 수가 없었던 이유가 조선군은 칼보다는 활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검신의 길이가 일본도에 비해 지나치게 짧았습니다. 우리의 주력은 활이었지만 일본군은 활을 능가하는 조총을 가지고 있었고요. 일본에 대한 일본의 자존감 때문인지 일본은 2차 세계대전까지도 기마병들이 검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 기마 군인들이 쓰던 일본도를 일본 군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검에 대해 살펴봤는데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검은 인류사 보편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유독 문화적 특수성이 많이 가미된 무기이고 또 유독 미관이 중요해서 장식이 많이 들어간 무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기에 언제나 대중들의 관심을 받나 봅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멤버십 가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